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내실 보혜사 곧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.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할 수 없느니라. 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. 따라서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. 한편으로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. 아멘. 따라서